매주 새로운 농업정보를 전달하는 핫클립입니다. 이번 주는 농업기술원의 다양한 소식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이모저모 코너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생활개선회 경북도연합회는 지난 이월 사일 도임원 및 시군 대의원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연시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올해 중점 추진 계획을 공유하고 당면 사항에 대해 협의했습니다. 이날 김숙자 회장을 비롯한 회원들은 생활개선회 오 대 과제를 함께 낭독하며 실천 의지를 다지고 지역사회 발전과 농촌 여성의 역량 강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기술원은 지난 이월 칠일 농업인, 대학 교수, 산업체 대표 등 분야별 전문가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 연구개발사업 과제심의회를 열고 연구과제의 실용성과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기후변화 대응 기술개발, 스마트 농업 확대, 로봇 기술의 농업 현장 접목 세 개 분야별 열여덟 개 과제를 경상북도의 미래농업을 선도할 핵심 과제로 선정하고 올해 중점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경상북도의 저출생 전쟁 선포식에 발맞춰 기술원은 직장 내부에서부터 저출생 극복을 위해 출산과 양육을 위한 재택근무, 유연근무를 활성화하고 임산부 쉼터를 조성하는 등 가족 친화적 직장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해부터는 출산한 직원 가족에게 백도리, 복주머니를 백일과 돌 선물로 전달해 출산을 함께 기뻐하고 양육의 부담을 줄이는 등 육아 친화형 직장 분위기를 조성하는 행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경북포도연합회는 지난 이월 이십일일에 이천이십오 년 정기총회 및 교육을 개최해 회원 간 소통을 강화하고 포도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도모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임원 선거 및 우수회원 시상과 함께 기후변화에 대응한 포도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어 관련 전문가를 초청해 기후변화 대응 최신 재배 기술과 유통 트렌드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경상북도가 육성한 신품종 포도 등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